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라그랑주 코인입니다. 현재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현재 시간 2025년 6월 23일입니다. 시간은 이제 오후 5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라그랑주 코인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일단은 자, 상장빔 관련해 가지고 높은 수익을 기대하셨던 분들, 아무래도 일단은 많이 이렇게 아쉬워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솔직히 1,000원 미만까지 떨어질 거라고 너무 많은 분들이 예상을 못 하셨던 코인 중에 하나가 라그랑주 코인인데 떨어질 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일단 지금 700원대에서 반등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조금 신속하게 움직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그랑주 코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일단은 이 상장빔 때부터 연락을 주신 분들이 많고 또 많은 분들에게 대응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 <coughs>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일단 이 조정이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고, 제가 지금 생각보다 이게 끝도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 지난 날은 있겠습니다. 자, 700원에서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24시간 이 글로벌 세력들이 이 국내뿐만이 아니고 해외에서도 지금 상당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분출하는 시세에 어떻게든 다 잘 합류해서 올라탈 생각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저희가 알아낸 정보에 따르면 지금 생각보다 지금 어느 정도 조금만 더 모으고 난 다음에 일단 지금 바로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1차적으로 지금 약간의 반등은 일어냈습니다만, 자, 찔끔찔끔 잽잽잽잽을 일단 날리다가 제대로 한번 스트레이트가 올라갈 생각입니다. 올라갈 예정이기 때문에 라그랑주 코인 관련해서 자, 아무래도 일단 국내 정세가 또 굉장히 이제 불장을 지금 준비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계속해서 이제 말 그대로 경기 부양책을 많이 풀고 있기 때문에 경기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아무래도 이 투자 시장이 굉장히 활활 타오를 것이기 때문에, 자, 저희가 지금 이 작성하고 있는 이 VIP 리포트 이 안에 세력들이 언제 펌핑을 해서 어떤 가격대, 매수가, 매도가, 소수점까지 형성해서 어떤 흐름으로 일정을 이어갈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010-2650-5552번으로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요. 자, 저희가 이렇게 입수한 정보들, 어렵게 입수한 정보들 무조건 무료로 공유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 조수현 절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항상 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거고요. 자, 이 안에 쓸데없는 내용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거 절대 낚시가 아니니까 그냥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후회하지 마시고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요. 절대 후회하실 일은 없으실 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그랑주 코인 관련해서도 그렇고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